어, 세법이 바뀌었네요. 부동산 증여하시려면 어, 올해 증여하시는 거 꼭 한번 고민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두꺼비 세무사입니다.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이 부부 간의 증여나 부모 자식 간의 증여할 때 이 많이들 활용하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 부모를 기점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 부부간에, 왜냐면 부부간에는 얼마까지 증여할 수 있죠? 십 년 동안 육억 원까지 증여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부부간의 증여를 할 때 어떻게 절세를 하는 게 좋고 어떤 점이 이제 얼마나 절세되는지 이 장점 먼저 살펴보고, 그 다음에 핵심이죠. 이 세법 개정안이 바뀌는데 이 세법이 바뀌면 어떤 것이 영향이 미치는지, 그래서 왜 이십이 년도에 증여를 할 거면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어, 첫 번째로 부부간에 증여하실 때는 무조건 취득 시점이다 라고 지금 가정이 되면 계약서 쓸 때부터 고민을 먼저 좀 하십시오. 왜냐하면 이 취득하기 전에 부부 공동명의가 더 이제 유리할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부부간의 공동명의를 안 하는 게 낫다거나, 아니면 부부간의 공동명의를 안 하고 단독으로 구매를 했는데 결국은 부부간의 공동명의가 더 낫다라는 가정이 돼서 결국은 다시 이 지분에 대한 이동을 가져가게 되면 이 취득세 등 거래 비용을 한 번 더 납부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먼저 취득할 때부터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부동산 증여는 이 부부간의 절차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똑같이 응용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요. 그러면 부부 공동명의로 이제 장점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이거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. 이 증여재산 공제를 활용해서 이 상속세를 절세할 수 있죠. 이 배우자 간에는 십 년간 증여재산 공제가 다른 관계보다 압도적으로 높잖아요. 얼마나 되죠? 육억 원이나 되잖아요. 육억 원으로 아주 높기 때문에 이거를 주기적으로 잘 활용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미래의 상속세를 좀 분산시킬 수 있죠. 왜냐하면 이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남편에게 좀 재산이 많은 형태로 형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내에게 일정 지분을 미리미리 좀 줘서 이 상속 재산을 분산시키는 효과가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자산 가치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속세도 부담이 엄청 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. 이 상속세를 기점으로 잡고 그 다음에 증여를 할지 말지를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. 단순히 다, 지금 눈앞에 있는 증여만 생각하지 마시고 결국 총 재산가액으로 따져봤을 때 나의 상속세가 얼마나 나올 것이냐, 이런 시뮬레이션들을 좀 돌려보셨으면 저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 음. 그리고 미리 증여를 해야 이 자산가치 상승분에 대해서 이 배우자가 다 가져갈 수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장점은 이 배우자의 경제적 자력을 형성해 줄 수 있죠. 이 부모 중에 일 인이 이 경제적 자력이 없다, 예를 들어서 가정주부다 라고 하면은 이 배우자에게 증여해 가지고 추후에 미래에 그 배우자가 이 부동산을 양도를 했다 그러면은 소득이 생기잖아요. 양도가액만큼 본인의 이제 소득이 생기고 양도소득세는 무조건 차감되긴 하겠지만, 그러면 배우자 간의 증여를 통해서 이 부의 이전을 한 후에 이 현금 유동성을 합법적으로 확보할 수 있죠. 합법적으로 확보한다는 말은 결국 미래에 다른 자산 가치를 이제 취득을 할 때 그때 또 소명에 대해서 원활할 수 있다, 그런 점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.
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 종합부동산세 이 선택이 가능하잖아요. 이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이 거주자로서 이제 세대원 중에서 한 명만이 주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일 주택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뭐 공제도 이렇게 고령자 공제나 장기보유 공제도 해주고, 그다음에 기본 공제가 이 더 높게 적용을 받잖아요. 일반적으로 이제 십일억 원, 이제 세법이 개정이 돼서 내년부터는 이게 십이억 원으로 올라가죠. 이 기본 공제 금액 일반은 구억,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이십삼 년도부터는 십이억 원으로 상향이 되죠. 결국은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으면은 각각 이 기본공제를 받을 것이냐, 아니면은 부부간에 합쳐가지고 뭐 십일억을 받을 것이냐, 이런 것들에 대한 선택이 가능하잖아요. 결국은 좀 더 유리하게 나에게 더 세금을 줄여주는 효과가 어떤 건지를 선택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지분이 갖고 있었을 때 오히려 종부세 부담은 많이 줄어들 수 있죠. 하지만 지금 종부세 자체가 이제 어, 다주택자나 법인에 대해서 중과세율 자체를 이제 폐지하기로 거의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에 이 개정안에 대해서 결국 종합부동산세 부담 자체도 전부 일반적으로 다 낮아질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엄청난 장점이 생기지는 않을 수도 있다. 하지만 미래에 또 종합부동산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그런 부분들 꼭 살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번 개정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겁니다. 핵심적으로 이 취득가액을 높여서 양도소득세를 줄이자, 이거거든요. 이 증여 당시의 재산가액을 시가평가에서 증여세를 계산하게 돼 있죠. 그래서 해당 부동산의 유사매매 사례가액이 없으면 이 활용할 수 있죠. 대부분의 이제 부동산 거래를 아파트로 가정하기 때문에 아파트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없다면 감정평가를 통해서 증여재산공제 육억 원까지 맞춰서 이 비율을 증여를 하면 전략적으로 미래에 팔 때 이 도움이 될 수 있죠. 여기서 이제 말씀 먼저 드리고 싶은 거는 부부 공동명의가 무조건 비율이 오 대 오가 아니다. 무조건 오 대 오로 할 필요 없어요. 지분 일 퍼센트를 줘도 되고, 예를 들어서 삼십억 원짜리의 아파트다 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만 주게 되면 얼마죠? 육억 원이잖아요. 그럼 배우자에게 육억 원까지는 지-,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으면서 충분히 절세 효과도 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오 년이 지나고 양도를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오 년이 안 지나서 양도를 하면 기존 증여자의 취득가액으로 계산이 되죠. 그리고 하나 더, 당연히 증여할 때는 예전에 원 취득 시점에 그 취득가액보다 더 높게 줘야 되겠죠. 왜냐하면 취득가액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나에게 증여를 해주는 뭐 예를 들어서 남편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남편의 이제 증여 취득 시점에 취득가액이 예를 들어서 뭐 사억이었다. 근데 지금 와서는 이게 시가가 지금 십억이에요. 어, 이십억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십억이에요. 이십억이면 지금 삼십 퍼센트 주면 얼마죠? 육억 원이 되잖아요. 그러면 삼십 퍼센트 부분에 대해서 육억 원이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이 사억 원의 육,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칠, 사, 이십팔, 이 점 팔억 원. 그러면 남편은 추후에 이거를 양도를 하게 되면 그 시가 변동이 안 생겼다 그러면 이 칠십 퍼센트는 이십억에 칠십 퍼센트는 십사억. 그럼 십사억에서 이 점 팔억을 빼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하지만 추후에 배우자는 이 취득가액과 양도가액이 아, 똑같아지죠. 육억과 육억이죠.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양도차익 자체가 얼마죠? 결국은 영 원이 발생하죠. 결국은 세금에 대한 부담이 아주 제로에 가까울 수 있어요. 결국은 취득가액 자체를 높여야 된다. 하나 더 가정을 들어보면 최초 취득했을 때보다 지금 증여하는 시점에 증여재산가액이 더 높아야 된다. 그게 결국은 미래 양도소득세를 줄이는 효과니까.
그러면 이 세법 개정안이 이번에 나온 게 뭐냐면, 이렇게 부부간의 공동명의 이 증여를 하게 되면 장점이 이렇게 많은데, 실제 육억 원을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 가액이 높으면 증여를 해서 추후에 미래에 오 년 후에 양도하는 거를 많이 했었어요. 왜냐하면 오 년을 꼭 지켜야 됩니다. 바로 이것 때문이죠. 이월과세 제도예요. 이 고액의 양도소득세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면 이를 회피하기 위해서 미리 배우자 또는 이 자녀에게 증여를 해서 이 취득가액을 높여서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죠. 이를 막기 위해서 세법에서는 이 증여자와 이 수증자의 관계가 부부 아니면 부모 자식 간 이러면 이월과세라는 규정을 적용하게 됩니다. 이게 뭐냐면 배우자 취득일 당시에 취득가액이 삼억 원이에요. 그리고 배우자 등에게 증여를 한 날이 육억 원에 증여를 했습니다. 그러면 육억 원에 대해서 지금 가정을 해본 거예요. 제가 세액상 부부간의 첫 증여는 사실은 육억 원이면 증여세가 안 나오겠죠. 하지만 증여세 산출세액이 일억 원이 나왔다고 가정을 했어요. 그리고 이 증여자가 오 년 이내에 만약에 팔았다, 타인에게. 타인에게 얼마에 팔았죠? 육억 원이죠. 그러면 이게 취득가액이라고 했으니까 취득가액과 양도가액이 똑같죠. 그러면 이월과세를 미적용을 하면 당연히 영 원이에요. 그러면 세금 자체가 영 원이기 때문에 오, 좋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오 년 이내에 양도를 하게 되면 한 가지를 더 계산합니다. 그게 이월과세예요. 그게 뭐냐면 이 처음에 증여했었던 증여자의 취득가액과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는 겁니다. 그럼 육억 원에서 취득가액이 삼억 원으로 바뀌죠. 그 다음에 이 일억 원이 뭐냐? 이 당시에 냈었던 증여세를 이 필요경비로 차감을 해줍니다. 하지만 그래도 양도차익이 이억 원이 생겨요. 그럼 이억 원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했더니 얼마가 얼마가 나오겠죠. 이 둘 중에 큰 금액, max로 결국은 세금을 계산하게 돼 있는데, 이게 기존에는 오 년이었는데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 이게 몇 년으로 바뀌었냐? 십 년으로 바뀐 거죠. 이 십 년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게 핵심입니다. 너무 기간이 이제 호흡이 길어져요. 하지만 이 세법 개정안은 무조건 시점을 보셔야 돼요. 언제부터 이 법이 시행이 되는지. 그걸 봤더니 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증여하는 분에 대해서 십 년으로 하겠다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부부간의 증여를 고민하거나 아니면 자녀에게 증여할 것을 고민하고 있었으면 이천이십이 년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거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아니, 정말 이런 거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셔야죠. 결국은 내가 오 년 이후에 팔지 십 년 이후에 팔지 호흡 자체가 오 년이나 달라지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이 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놓치지 않고 제가 봤을 때는 기회를 찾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렇기 때문에 미리 증여에 대해서 이 세무상담이나 아니면 하다못해 증여세와 취득세가 얼마나 나올지를 계산을 해보셔야죠. 이월과세에 대해서 좀 더 요건 살펴보면 당초 증여자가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를 했을 때예요. 그리고 적용 자산은 토지, 건물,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입주권과 분양권, 즉 부동산상에 관한 권리예요. 이월과세가 배제하는 요건이 있는데 이 수용받는 경우에는 거의 존재하지 않을 거고, 그 다음에 이 경우는 그나마 좀 존재하죠. 일 세대 일 주택, 비과세 주택 양도할 때는 비과세가 먼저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월과세 적용세액보다 이월과세 미적용세액이 오히려 더 높다. 뭐 단기 양도인데 양도차익이 커졌다 라고 하게 되면 이 부분은 결국 앞서 말했던 이 max치의 계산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적용이 되는 거죠.
납세 의무자는 수증자, 받는 이 B씨가 결국은 돈은 내지만 계산은 취득가액과 취득시기, 장기보유 특별공제, 세율만 당초 증여자의 기점으로 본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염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 년에서 십 년은 호흡 자체가 너무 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증여를 제가 봤을 때는 이십이 년도에 좀 서두르시면 좋겠다 생각을 꼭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에 그 증여를 할 거면 왜 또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이 십 년 기간도 그렇지만 취득세가 달라져요. 이십삼 년도부터 취득세 부담이 커지는데 이 여기 이제 지금 못하네요. 상속은 빼고 증여예요. 기존의 증여 취득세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공동주택 가격을 과세표준으로 삼았어요. 그러면 그 공동주택 가격 자체가 과세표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시가보다 육십, 칠십 퍼센트의 금액이기 때문에 더 낮죠. 그러니까 취득세 부담이 더 낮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만약에 이 시가 인정액이라는 표현을 써서 매매 사례가액이나 감정가액, 그 다음에 공매가액이 있으면 그게 어떤 기간에 취득일로부터 전 육 개월, 후 삼 개월 기간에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이것을 과세표준으로 삼겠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 아파트는 거래가 그래도 단지 내에서 내가 갖고 있는, 어, 국평, 국평 규모의 아파트가 거래된 양이 있다 라고 하면은 그 금액이 시가로 적용이 돼버리기 때문에 예전에는 공동주택 가격으로 했지만 이제는 매매 사례가액으로 결국 시가로 이 과세표준을 잡아서 이 취득세가 계산되기 때문에 무조건 취득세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. 무조건 늘어나실 거예요. 줄어드는 것보다는 늘어날 가능성 자체가 더 열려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이게 적용이 되므로 이십이 년도까지는 증여에 대해서 해야 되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생긴 거죠. 저는 이 두 가지를 세법 개정안을 보면서 이제 깨달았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많은 분들이 증여를 고민하고 있으면 한 번쯤 이 세액 계산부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더 절세가 될 건지, 이십삼 년에 했을 때와 이십이 년에 했을 때 어떤 것이 득이 되고 실이 되는지를 꼭 판단해 보시고 저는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다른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또 살펴보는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